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소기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클레온TV의 이라경.
안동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팀장님.
오늘 세팅이 상당한데요, 대표님?
네, 오늘 이제 제품 스팀 402를 보여드리려고요.
오, 네. 네.
결론부터 말씀드렸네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이라겸 팀장님도 아니고 안동화 대표도 아니고 스팀 402.
오늘의 결론. 주인공은 <laughs> 저도 아니고 이 친구입니다. 맞아요. 스팀 402.
네, 스팀 402를 개발하게 된 이유, 네, 홈 케어, 그 다음에는 빌딩 케어.
네. 홈 케어. 그쵸.
청소 시장이라는 게 크게 보면 두 가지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홈 케어를 하든 빌딩 케어를 하든 스팀이 얼마나 좋은지를 다 아세요.
네.
예, 근데 또 약간 이제 전기 문제나 차단기, 또 안전에 대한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떻게 해야 스팀을 최대한
네. 네. 그쵸. 네. 네. 안전하게. 네. 잘 활용하실 수 있을지.
활용법, 스팀 청소기를 세게 그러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지금 이 자리에 <laughs> 모여왔습니다.
네. 네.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프로 402에서 이제 계속 친구 자매 모델로 나오는 스팀 402.
<laughs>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게 송풍 기능이 있으면 나중에 송풍 이제 기능도 활용할 수 있지만 일단은 PRO-402 에어하고 약간은 헤드는 비슷하게 나왔어요.
오. 네. 네. 오. 네. 그쵸. 좀 비슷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스팀 402이기 때문에 너무 약간 조금 조금 변형되는 거 아닌가 하는 또 이제 생각도 하실 텐데, 예, 그만큼 또 툴이 본체가 중요한 만큼 툴도 중요하다.
네. 네. 의욕이. 예. <laughs> 맞아요. 툴이 중요해요, 진짜.
예, 우리 그 적을 소탕하는 <laughs> 무기도 전차나 전투기도 기체만큼 중요한 게 미사일, 포탄, 예, 장착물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뭘 쓸 것이냐. 맞아요, 진짜.
그래서 무기가 이 틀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연구를 해서 오늘 이제 선보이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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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2의 주인공이죠. 맞습니다.
일단은 스팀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사항을 전기 전문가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항상 3500W고요.
네. 네네. 아, 와트.
실제로 했을 때는 3200W, 10% 정도는 공차가 있으세요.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20A 하면은 4400W까지 허용되는데, 그래도 이제 3200W 정도면 바로 이제 플러그를 가정용 콘센트에 꽂고 쓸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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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스팀 청소기 제일 먼저 그 소비 전력 계산, 암페어 계산.
네. 소비 전력. 네.
그래서 15, 16, 차단기가 20이더라도 개별 전원들이 15A 이하여야 좋다.
네. 그쵸.
그래서 하나는 이제 스팀을 쓰실 때는 3500이지만 실질적으로 3200W가 나오고, 하나는 그 안방 콘센트, 하나는 거실 콘센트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스팀 청소기를 썼을 때 얻어지는 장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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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은 일단은 세제를 안 써도 되겠다.
안 써도 된다. 네.
예, 스팀 402의 구성품은 이렇게 되세요.
대표님? 네. 네.
예, 분사만 할 수 있는 스팀 분사건, 분사건 and 호스 세트.
분사건. 네, 세트.
그 다음에는 이제 건식을 할 수 있는 에어툴, 네, 에어툴 소형과 호스 세트.
에어툴, 익숙한 에어툴이죠. 네, 세트.
그 다음에는 이제 스팀이죠. 말 그대로.
얘가 메인이죠.
이게 스팀 핸드 툴이죠.
네, 핸드 tool.
스팀 핸드 툴.
네, 핸드 툴.
요걸로 오늘 보여드릴 것이 커튼 청소하고 매트리스 소파 청소.
네, 매트 청소.
네, 그래서 매트리스 소파 청소를 스팀 핸드 툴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네. 네, 어떻게 하느냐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왜 저희 스팀 핸드 툴이 탁월한가?
네. 네.
예, 뭐 이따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방 챔버 구조예요, 챔버.
맞습니다. 여기. 네.
그래서 스팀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끔 이렇게 챔버 구조이기 때문에, 예, 흡입 그 스팀이 집중돼서 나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유격이 이격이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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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 흡입되는 그 틈새하고 분사되는 곳하고 이렇게 사이를 띄어야지 이게 그 바로 스팀이 그 반응을 하고 잠깐의 0.
오. 네. 네. 오. 네.
몇 초라도 스팀 반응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네.
이게 완전히 붙어 있어요. 대부분의 그 저희가 다른 타사들 제품 보면, 예, 이렇게 챔버 구조가 없고, 예, 있더라도 여기가 틈이 없이 붙어 있어요.
네. 타사 제품이 보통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면은 이제 반응할 시간이 없습니다.
네.
스팀이 오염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구조를 이따가 보여드렸을 때 이런 구조는, 예, 왜 커튼 청소가 안 되고 우리 특허 기술, 예, 클레온의, 예, 스팀 핸드 툴만, 예, 특허가 이미 출원이 아니라 등록이 된 상태에서 여러분께 방송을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오. 어떻게 되는지. 네. 네. 오, 특허 기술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네. 네, 비교해 주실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스팀 402는 그냥 약간 변형이 아니라 이 스팀 툴을 정말 오랫동안 연구한 결과를 여러분께 발표하는, 예, 발표회, 보고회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발표입니다.
예, 국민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커튼 청소, 매트리스 소파 청소를 아주 간단하게 해주시는 스팀 402 클레온에서 갖고 나왔고요.
네. 할 수 있는. 너무 기대돼요. 어떻게 되는지입니다.
네, 예, 지금은 커튼 청소 같은 경우는 그 빨래방 세탁소에 맡겨야 돼요.
그쵸. 다 하나하나.
홈케어의 영역이 아닌 거를 저희가 홈케어 영역으로, 그죠?
네. 좀 확장시켰다고 볼 수 있죠.
홈케어 영역을 확장시켜서 우리 파이를 키우는 게 목표지.
네. 맞아요. 우리 시장을 점점 키우는 게 목표예요.
네, 저희가 그 홈케어 안으로, 예, 이게 커튼 청소가 지금은 떼서 맡기는데, 떼는데 10에서 20만 원, 세탁하는데 10에서 20만 원.
네. 네. 번거로워요.
그러니까 최소 20에서 40만 원이 나와요.
네, 진짜 불편해요.
직접 하자니 힘들고, 예, 팔 아프고, 핀 뽑고, 세탁기 돌린 다음에 꽂고 다시 거는.
네. 번거롭고. 네.
그래서 직접 하자니 힘들고, 맡기자니 비싸고, 계륵이죠.
네. 네.
예, 그랬을 때, 네, 네.
네. 점점 미루잖아요. 그래서 커튼 청소를.
건 상태에서 청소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돌돌이나 아니면 정전기, 이런, 예, 정전기 털 붙어 있는 요런 걸로 청소한다.
네. 네, 방지하는. 네.
요 정도지 제대로 된 청소 방법이 없었어요.
네. 진짜 신세계예요, 대표님.
예, 청소 장비가 없었던 거죠.
네.
청소 방법이 없다는 거는 청소 장비가 없었다는 뜻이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제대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네. 네. 나왔습니다. 발표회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스팀 청소기는 항상 안전. 예, 두 번째는 이제 활용했을 때 좋은 거는 시간 단축이다.
안전. 네.
예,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실질적인 활용법을 한번 여러분께 같이 보여드릴까요?
시간 단축. 네.
네, 건식 청소를 잘 하셔야 된다.
좋습니다. 네. 네.
예, 그 상업용 바닥 청소도 그렇지만 패브릭 청소도 커튼 청소도.
네.
그래서 건식 청소 툴은 기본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에어툴.
네, 네. 그리고 요거를 이제 한번 그 이제 우리 그 주인공을 잠깐 내려놓고 잠깐 잡아주세요, 팀장님.
해볼까요? 네. 네, 툴 한번 잡아보고.
이렇게 해서 여기 그 항상
네.
비즈니스의 본질은 기복이거든요.
그렇죠.
기복을 줄이자. 이 기복이 계절적 순환도 있고 경기 불경기 이렇게 호경기 불경기가 나뉘는데, 호경기 불경기도 최대한 평탄하게 우상향으로, 그 다음에 계절적인 것도 상쇄하면서 우상향으로, 기복 줄이기인데, 그래서 에어컨만 하지 않고 패브릭하고 커튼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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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커튼까지.
패브릭 중에서도 이 커튼이 없는 집이 없는데, 저희가 조사해 보면은 커튼과 블라인드 비율이 한 8대 2 정도?
그렇죠. <gasps> 커튼이 8.
근데 일단은 블라인드는 다음 시간에 <laughs> 오늘은 이제 커튼이 80%가 커튼이시기 때문에 커튼 청소하는 방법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이게 다양하게 가져가는, 여러분께서 항상 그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커튼 청소를 하셔야 된다.
네. 네, 일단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건식부터. 네. 맞아요.
예, 필수다.
네, 이제는.
여러분께 먼지 작업을 건식 청소로 먼지 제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이 투모타라서 예, 이게 숯가루인데 숯가루가 정말 안 떨어져요.
오! 와. 네.
여러분 카본가루 정말 안 지워지는 거를 카본가루라 그러거든요.
맞아요. 콕콕 박히니까. 네. 오! 와.
이렇게 시꺼먼 것도, 예,
오, 딱 지워지는데요?
네,
이미 이게 건식인데도 불구하고.
네.
와.
엄청 많이 묻혀놓은 거죠.
네.
이렇게 먼지가 많은 집은 없지만, 예, 지나가면은
네. 와.
이게 작업을 갈 때 2인 1조로 가지 않고 한 명이 가니까 도와주지 마세요.
네. 네. 네, 안 도와드려 볼게요.
<laughs> 안 도와주시고, 이게 힘력이 투모타라서 워낙 힘이 세니까, 예, 보시면 얘가 딸려 올라와요.
네. 네. 흡착이 되네요. 네.
이렇게 약간 딸려 올라온 게 보이시죠?
네.
예, 그래서 특히나 이 밑에 보면 딸려 올라옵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이게 한 사람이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안 도와줘도 되는, 네.
옛날에 커튼 청소는 2인이 한 사람이 팽팽하게 당겨주고 한 사람이 당겨야 됐는데, 저희 클레온의 장점이 투모터거든요.
그쵸. 한 명이 잡고, 네. 아, 투모타.
투모터이기 때문에 원모터로서는 이게 당겨주는 힘이 없어요.
그쵸.
예, 원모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게 잘 안 딸려 올라요.
아, 힘이 부족하네요, 힘이.
요만큼인데 투모터를 하면은 이게 훨씬 많이 딸려옵니다.
아, 오.
예. 밑으로 하면 더 많이 딸려오죠. 예.
이게 보이네요, 눈으로.
이게 투모터기 때문에 작업을 훨씬 빨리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혼자서 해도.
혼자서도 가능한 거죠? 네.
왜냐하면 이게 좁은 집은 뭐 이제 4, 5m지만 넓은 집은 뭐 8m, 10m까지도 가거든요.
네. 네.
그랬을 때 요거를 1시간 이내에 건식 습식을 끝내야 된다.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은 조용해요.
조용해요.
예, 조용한 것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네네.
그쵸? 소음 측정기.
그래서 여기, 한번 여기 그 키시면, 예, 여기에서 킬 때는
지금 잠시만요.
예, 76, 7.
오, 진짜 조용하네요.
이게 생활 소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는 6, 7을 빼야 되니까, 예, 69, 70.
네. <gasps> 네.
60데시벨 대면 정말 조용한 거예요.
대화가 되잖아요, 일단은.
네네네. 늘 이제는 아시죠?
네. 네, 알죠.
예, 60데시벨이면 대화가 되고 70이 넘어가면 시끄러워서, 예, 잘 안 들리는.
<laughs> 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조용하고, 왜냐하면 또 더군다나 이게 커튼이 아이가 있는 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곤히 잠들었는데 시끄러우면 청소 안 됩니다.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 여러 가지 개선이 되면서 획기적인 게 이렇게 조용해지는, 예, 지금 저희가 막 엄청나게 막 부빈 것도 있는데 막, 예, 이쪽은 난이도가 더 높아요.
조용해져. 네. 여기는 또 막 구겨놓은데. 네.
예, 더 높지만, 예, 예, 예.
오! 대박이다, 정말. 네.
일단 첫 번째 먼지 제거는 호흡기 질환이 제일 좋아요.
맞아요.
호흡기 질환. 그래서 또 어린이들 말고 물론 성인들도 건강해야죠.
네.
근데 어르신 같은 경우는 기침도 많이 하시고 또 호흡기가 유아하고 어르신 날 때 그 호흡기 질환이 그렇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스팀 청소 일단은 요 건식으로 이제 다 끝나시면 이거 기본 스팀 402를 사셨을 때 기본으로 포함되는 툴 잠깐 옆으로 빼볼까요?
가볼까요? 네. 툴. 건식 툴.
예, 건식 에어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다양한 용도로 분사 전용건, 예, 냉장고 청소도 하시고 중공 청소나 입주 청소하셨을 때 가구 안에도, 왜냐하면 입주 중공 청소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른 먼지가 많이 쌓였거든요.
아, 저 분야 전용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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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창틀 청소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용도로 기본으로 이거 렌스죠.
네. 네.
렌스가 얄쌍하게 길다란 요 이제, 예, 분사 전용 건도 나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핵심은, 예, 분사하고 흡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요거죠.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죠. 네.
이제 본체, 예, 본체 제품, 그 여기 본체 제품은, 예, 스팀기는 그 옆에다가 이게 장착을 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특허를 받은 그 제품인가요? 네. 네. 장착하고, 네.
그래야만 이렇게 이동할 때 같이 움직이거든요.
편하니까.
예, 얘가 따로 들고 다니면 혼자서 하는 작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 항상 홈 케어든 빌딩 케어든 이제는 1인 작업이 기본이다.
네. 네. 혼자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본인이 다 아셔야 돼요.
네.
그랬을 때 도와주실 분은 약간 잘 모르신 분이 와도, 예, 그때그때 바로바로, 예, 2인 1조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셔야, 예, 좀 완벽하고 빠른 작업이 또 원가를 낮추는 작업이 가능하고요.
네. 진행은 되게. 네. 오. 네. 그쵸.
원가를 낮춰야 이제 고객님들이 만족도가 올라가죠. 저희가 이제 스팀만 하는 거면 굉장히 뜨거워지는데 스팀을 하면서 흡입을 하기 때문에 흡입 자체가 냉각 바람이 쑥 들어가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바람이 들어요.
그래서 의외로 안 뜨겁습니다.
오.
예, 예. 그래서 이제 키는 거고 스팀을 이렇게 쏘면
네. 오.
오.
예. 아까 중요한 게 연속 토출이, 그걸 제가 설명해서 빠뜨렸거든요.
네. 네. 오.
온도 중요하고 압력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연속 토출이 얼마나 중요한가.
네. 네.
예, 온도는 100도씨니까 비슷한데, 예, 압력이 10바, 그 다음에는 그 분사량이 예, 0.3리터, 예, 0.2에서 0.3리터니까 분사량이 많고, 그 다음에는 무한정 나온다.
오. 네. 오. 네. 네. 계속 나오네요, 연속적으로.
네네네. 예, 이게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다가 물만 계속 보충하면, 네.
오. 아, 그럼 계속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0.3리터가 나오니까 10분이면 이게 3리터를 뽑아내거든요.
Oh my god. 네. 네네네.
그러면 계속 당기고 있으면은 이제 30분이면 이게 9리터, 이 10리터 물탱크를 거의 다 쓰는 거예요.
네. 네네.
계속 당기고 있었을 때 물이 상당히 많이 나가기 때문에, 예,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번에 특허 나온 툴이 이거예요.
어. 네. 오. 이렇게 나온다. 네.
예, 왼쪽에 보시는 고객님, 시청자분께서 보시기에는 오른쪽, 이게 챔버 구조거든요.
여기. 맞아요. 여기. 챔버 구조.
예, 방, 예, 막혀 있는 방을 챔버라고 하는데, 챔버가 있어야 스팀이 안 도망가고 모인다.
네. 방, 네. 네. 딱 모여서.
집중하자. 예, 집중하면 뚫린다.
네.
그래서 이게 강력한 분사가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특허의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거 아마 한 20번에서 30번은 예, 시제작을 했을 거예요.
네. 오. <gasps>
근데 이 흡입하는 틈과 분사 노즐 사이가 이격이 돼 있어야 돼요.
네. 네네.
이게 딱 붙어버리면 이 흡입 공기가 냉각을 시켜가지고 이슬이 맺혀요. 그래서 그거를, 예, 그래서 뚝뚝뚝뚝뚝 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이렇게 매트리스 할 때는 별 상관이 없는데 수직으로 있는 커튼을 청소할 때는 예, 물이 이게 줄줄줄줄 떨어지기 때문에 이 챔버가 중요한 두 번째 이유.
아, 계속 떨어지는구나. 네. 네. 세워야 될 때 계속 떨어지겠죠. 아, 네. 중요하다.
챔버면서 이격이 돼 있다.
네.
그래서 이슬이 안 맺히고, 그 다음에는 요 약간 0.1초라도 반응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붙어 있으면 예, 흡입하자마자 여기로 들어가 버립니다.
오. 네네.
스팀이 나오질 못하고 바로 빨려 버려요. 예, 그래서 저희 이 작은 챔버하고 이격에, 그리고 또 듀얼이거든요.
아, 그렇죠. 같이 나와야 되니까. 네. <gasps> 진짜.
보면 노즐이 두 개죠.
네.
그래야만 최대한 붙어서 예, 피사체와 노즐 사이의 거리를 짧게 하려면 노즐이 많을수록 좋거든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물론 정비성도 편하게끔 예, 탈착이 가능한 노즐 구조고요.
<gasps> 오. 네. 네.
그 여러분께 이제 실질재간으로 이제 그 케찹이 묻었다라고 했을 때, 네네, 여기 가운데 한번 막 묻혀볼게요.
네. 묻혔어요? 이렇게 애기들이 막 놀다가 아, 묻었어.
예.
묻었어. 헉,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게 빨간 게 물감인지 케찹인지 여러분께서 뭐 이게 보이셔야지 케찹인 거를 인증하시니까.
네. 이렇게 묻혔다. 이러면 바로 스트레스 받거든요?
네네.
<laughs> 일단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묻었을 때, 물론 이제 뭐 며칠 지난 다음에 하셔도 되겠지만, 바로 하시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묻었을 때 어떻게 되나. 네. 네.
이게 흡입력이 세서 딸려옵니다.
딸려오네요. 두 명이 안 해도 되는 거죠.
딸려오는 게 중요해요. 네, 네, 네. 이게 안 딸려오고 흡입력이 약하면 두 명이 해야 돼요. 한 사람은 잡아주고 한 사람은 흡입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묵혀놓은, 네, 진짜 오랫동안 묵혀놓은, 그다음 이거는 이제, 예, 크레파스 묻힌 거거든요.
네, 오래됐죠. 오래된 얼룩. 눌러 붙었어요. 네.
크레파스는, 정말 강적입니다.
어떡해.
강적. 아이들이 정말 크레파스 색연필 커튼에 묻히는 거는 뭐 말도 못하게, 예, 심하거든요.
네. 아, 진짜 악몽이에요, 벌써.
그래서 이제 일단 5분을 다른 것을 설명드리고, 할까요?
<laughs> 네. 네.
하다가 <laughs> 예, 일단 바로 그래서 여러분께 그래서 여기 그, 예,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와우.
다르죠? 예, 예, 예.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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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요렇게, 예, 보이거든요.
아, 오.
예,
오. 막 빨아들여지는 게 보이는데요?
예, 이게 보여요.
네. 네.
가까이서 보여주시면, 네, 김이 밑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흡착된 게 보이네. 아, 보이네요. 보여요.
스팀이, 예, 증기가 아래로 나와서 위로 올라가죠.
네. 네, 나와요. 네. 오.
그래서 이렇게 다시
잠시만요.
밑에서 살균, 예, 그 다음에 먼지를 이렇게 불어낸 다음에 위로 빨리니까.
나오고 합삭돼지고, 와. 오.
요거 고객님이 보시면, 예, 믿을 수밖에 없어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보이시나요? 예.
오.
다시 복습, 예, 건식으로,
복습. 건식을 어떻게 하냐?
예, 막 빨리죠. 예, 빨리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막 빨려 들어가요. 오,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요.
예.
오. 와우.
지나고 나면은 남김없이, 예.
너무 기분이 싹 빨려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예, 믿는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빨려 들어가는, 예, 원모터 가정용 이런 퍼포먼스가 안 나오거든요.
네. 두드리면서 흡착돼. 안 나오죠.
네네. 예, 여러분께서 그 뒤에서 당겨도 어느 정도로 먼지가 빨려 들어가요.
투모터만이 가능한.
예.
이거 막 사라져.
사라지죠, 먼지가.
네. 그러니까 먼지 사라져.
이게 안으로 털어내면 날아가는데 이게 족지 그 틈 사이로 먼지가 빨려 들어갈 정도로 앞에서 하든 뒤에서 하든 먼지가 사라진다.
와. 네. 와. 네, 사라지네요.
예, 사라집니다. 때려주는 먼지가 날아갈 틈도 없이 투모타 때문에 빨려 들어가요.
네. 두드려주면. 네. 바로 흡착되니까.
예. 고객님께 예, 건식으로 이렇게 흡입하고 그다음에 스팀으로 흡입해서 간략하게 마무리하는.
네, 네. 고객님께. 네.
그래서 이제 커튼 가격이 제대로 여러분께서 하시면 아시겠지만 예, 메타에 2만 원, 3만 원까지도 넘어가요.
네.
그래서 10m, 큰 방, 작은 방, 거실 하면 보통 10m 되거든요.
네.
그러면 2만 원씩만 하셔도 20만 원에 예, 수익 창출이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십시오.
네. 그렇죠.
예, 예, 여태까지는 그림의 떡이었다.
사계절 내내 또 가능한, 네. 네.
예, 탁상 <laughs> 그림의 떡이 이제는 우리의 식탁 위에 올라오는 실물, 예, 먹거리가 되는, 예, 이게 풍부한 아이템 놓치지 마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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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게 다른 업종에 뺏기지 마시고, 예, 세탁소에, <laughs> 예, 그 세탁소에 버리지 말고 현장에서 바로 하는, 그래서 편하게 빠르게 싸게, 예, 저렴하게, 예, 편하게 빠르게 저렴하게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장비가 얼마만큼 중요한지, 저희가 차마, 예, 청소는 장비빨이라는 말은 그 인터넷에 치면은 영상이 수백 개가 떠요.
네. 우리가 다. <laughs> 우리가. 네. 네. 편하게 빠르게 싸게. 네. 툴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 네.
청소는 장비빨인가? 맞죠? 예, 저희가 스스로 얘기하기는 좀, 예, 부끄럽지만 여러분께서 인정해 주시니까.
조금 <laughs> 부끄럽지만.
그래서 꿈의 청소기라고 어떤 분이 불러주셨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고 어떨 때는 좀 부담감이 돼요.
네. 네. <gasps> 진짜요? 네.
근데 여러분께 꿈을 실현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PRO-402를 통해서 홈 케어의, 예, top tier가 되자. Top tier. 예, 그 프로 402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팀 402가 있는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 탱크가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요거를 예, 네네네 구매하셨을 때는 이제 140만 원 부가세 별도인데 그 맨 끝에 있는 예, 일반 진공청소기 40m 갖고 계신 분들 정말 몇만 명 갖고 계시거든요.
아, 탱크 본체는 같죠? 네. 네. 네.
저거를 갖고 오시면 요거를 물통을 달아드리고 하면은 이제 20만 원이 세이브가 돼요.
아, 달아주시고. 네.
이게 부가세 별도로 140인데 401 또는 402를 갖고 계신 분이 진공청소기를 갖고 오시면은 예, 120에 별도 예, 20만 원이 세이브가 되고 프로 401을 갖고 계신 분이 이제 요거를 장착하는 브라켓과 예, 그 꽂이가 있거든요.
오. 네. 네. 오. 네. 네. 네네.
그걸 다는 거는 저희 부담으로 하니까 갖고 오시면은 요게 그 없으면 되게 불편해요.
오. 네.
지금 여러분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막 이동이 자유로운데요.
아, 여기 옆에 달려있는 거.
항상 혼자 현장에는 혼자 있기 때문에 이게 결합이 안 돼 있으면 불편합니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그 장착을 해드리기 때문에 갖고 오셔야 되고요. 그 운임은 이제 고객님이 좀 부담하시고, <laughs> 예, 그랬을 때는 이제 140, 120, 100만 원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PRO-402 갖고 계신 수많은 분들, 예, 탱크, 물탱크, 오스탱크, 헤드 다 있기 때문에 나머지 스팀기 본체, 그 다음에 분사 전용건, 이제 스팀 핸드 툴, 예, 요렇게, 그 다음에 건식, 아까 에어툴 소형하고 호스 붙어 있는 그거까지 드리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는 가격이 100만 원으로 세이브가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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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능. 네. 에어툴. 네.
예.
그럼 기존에 갖고 계셨던 분들은 진짜 시도해 보실 마음이 정말 있겠는데요?
네네. 네네. 정말 정말 마음이 동하셔야 돼요.
네. 네, 동하셔야 돼요.
<laughs> 예, just do it.
네, 투자죠, 투자.
이거 이용하시면 예, 내일 바로 커튼 청소 한번 당근이든 숨고 미소 올려보십시오.
네. 바로 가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예, 커튼 청소에 대해서 정말 막 하고 싶었는데 맡길 데가 없다.
네.
기본이 30만 원이다. 딱 뜨거든요.
네.
예, 20 아니면 30, 40.
네, 맞아요. 네.
엄두를 못 냈는데 이걸로 이제 출장에서 케어해 드리기 때문에 예, 네, 2분의 1, 3분의 1 가격인데 속이 후련하게 청소를 해드리잖아요.
네, 바로 케어 시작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오늘 이제 PRO-402 그 설명을 여러분께 커튼 청소를 위주로 말씀드렸고요.
네. 네.
예, 더 좋은 제품과 정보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청소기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클레온TV의 이라경.
안동화였습니다. 안녕.
안녕!